안녕하세요. 월하정원책입니다. 월하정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은 4월 18일에 촬영한 영상입니다. 여기저기 꽃도 피고 지고 나뭇잎도 많이 자랐습니다. 특히나 단풍나무 잎들이 눈에 띄는데요. 단풍나무들이 봄을 붉게 물들이고 있습니다. 물론 공작 청단풍도 많이 자랐네요. 단풍나무들이 이름값을 제대로 하는 것 같아요. 그 덕분에 가을이 되지 않아도 아름다운 나뭇잎색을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봄을 붉게 물들이는 나무가 또 하나 더 있네요. 바로 여기 보이는 레드로빈입니다. 가성비가 좋아 정원의 여기저기에 심었습니다. 봄에 월하정원을 붉게 물들여주네요. 레드로빈은 암나무와 순나무가 따로 있는데 곧 암나무에서 꽃이 필 거예요. 봄에 월하정원을 붉게 물들이는 나무들이 있었다면 여기에 월하정원의 땅을 보라색으로 물들이는 아주가가 있습니다. 아주가는 일반 아주가도 있고 미니 아주가도 있습니다. 모양이나 꽃 모양은 거의 비슷한데 크기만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뿌리로도 번식하고 줄기로도 번식하고 씨앗으로도 번식하기 때문에 번식력이 아주 좋습니다. 비가 많이 오는 시절에는 정말 무지막지하게 번식된답니다. 그래서 정원 곳곳에 심었습니다. 보통은 보라색인데 가끔은 분홍색을 띠기도 한답니다. 양지에서도 잘 자라고 음지에서도 잘 자라서 정원 어디에서나 심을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여기에 정원을 살짝 노랗게 물들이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삼색조팝, 황금조팝도 있고요. 황금사철도 정원을 노랗게 물들입니다. 봄에 묵은 잎을 떨어뜨리고 새 피난 금목수는 정원에 황금빛을 더해줍니다. 각각의 나무와 꽃들은 모두 각자 자신만의 색깔로 정원을 아름답게 해줍니다.
정원의 물빠짐 때문에 만들어준 연못이 여기 있네요. 비가 많이 올 때는 물이 차고 건조할 때는 마른답니다. 언젠가 물이 가득 차는 날이 오겠지요. 월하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